우리 서로 한번 인사할 거예요. 사랑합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길 원하는데요. 참 설교라는 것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또 우리 성도님들의 상황을 이해해야 되고, 또 제가 아무리 알고 있는 얘기를 할지라도, 그죠? 여러분들의 상황을 충분히 함께 공감하지 못하면, 또 무엇보다도 저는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. 하나님이 저에게 감동을 주지 않는 메시지는 내가 이 말씀으로, 그죠? 도전을 받지 않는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겠습니까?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얘기로 전달, 정보는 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, 그래서 설교자에게 필요한 것은 어쩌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묵상해야 되고, 하나님도 만나야 되고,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수준, 그죠? 수준이란 말은 좀 이상하지만 서로 코드가 맞아야 되잖아요. 그래야 이 하나님의 감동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담임 목사가 설교를 다 하기보다도 제가 볼 때는 우리 부목사님, 아니, 부목사님 쓰자 말자고 했는데, 우리 다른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 성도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째 주는 우리 장목사님 청년부 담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첫째 주는 우리 장목사님이 설교를 해주십니다. 근데 여러 번 계속하면요, 청년부의 흐름이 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후 예배 때 이왕이면 장목사님 두 번 하시면 좋은데, 청년들을 생각해서 청년들만의 예배를 깨고 싶지 않아서 그러면 한 주만 하세요. 제가 그렇게 담당을 시켰습니다. 둘째 주는요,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길어지는 것 같은데, 둘째 주는 특별히 올해 같은 경우는 2016년도에 전도회 주간주의. 그래서 우리 당에서 결정하기는 30분 안에 마치기로. <laughs> 그런데 참 죄송하게 때로는 제 설교가 길어져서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왕이면 우리 다른 목사님이 충분히 설교를 할 수 있어야 되기에, 그래서 제가 둘째 주는 제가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셋째 주, 넷째 주는요, 우리 이성근 목사님이 이제 계속적으로 해 주실 것입니다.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고 <laughs> 오후 예배 때 오시면 됩니다. 이 예배 시간 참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. 서면 설수록 제가 많이 부족함을 느끼는데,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렇습니다. 시연이가 6살 때였습니다. 잘 기억하고 있죠. 그래도 제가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그때 인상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교회 행사로 인해서, 그죠? 제가 밤 11시쯤 집에 돌아갔습니다. 근데 그때 시연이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보니까 막 이렇게 포장지가 막 구겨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다가 뭐 직육면체 비슷하게 그림을 그려놓고 본을 떠서 가위로 이렇게 오리고 있었어요. 그리고 또 한참을 지났어요. 제가 알기로는 거의 1시간이 다 돼서 보니까 이 네모 박스에다가 그 그림 오려 본던 것을, 그죠? 스카치 테이프로 일일이 다 붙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나중에 그걸 저에게 준 겁니다. 아빠, 화이트데이야 이러면서 그죠? <laughs> 준 거죠. 그때 저 감동 <laughs> 잊을 수 없습니다. 이 조그만 아이가 이 포장지에 그것도, 그죠? 한번 이렇게 잘 사면 될 텐데 그걸 일일이 오려서 스카치 테이프 붙여서 이렇게 직육면체 그 빼빼로였어요. 천절하는 것 같네. 그걸 저에게 준다고 한 시간 내내 만들었어요. 또 보면 집중해서 만든 게 아니라 한참 만들더니만 또 딴 데 가서 놀아요. 그러더니만 또 와서 하나 또 붙이고 뭐 딴 얘기 하다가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여기에 제가 감동을 먹은 거죠. 이 조그만 아이가 이런 포장지를 제가 쉽게 뜯지를 못했어요. 스카치 테이프가 많이 붙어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 아까운 거예요. 뜯어서 먹기가, 그죠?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. 그런데 7살이 되었어요. 7살이 됐는데 똑같이 6살 때처럼 포장을 해서 주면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? 아니, 지금 중3인데 중3이 된 지금에도 아빠 하면서 그렇게 1시간 만들어서 저에게 이 초콜릿을 저에게 들려주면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? 감동을 받을 것 같습니까? <laughs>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<laughs> 얘가 말이야 6살 때 한 행동을 똑같이 하네. 창의성은 하나도 없네. 옛날처럼 하네. 그리고 조금 지금쯤은 인지 능력이 발달했을 텐데 인지 능력이 그대로 있는 것은 아닌가? 이런 마음이 제 속에 들겠죠. 그렇죠, 여러분? 그럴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도 똑같습니다. 오늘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? 걱정이 되는 겁니다. 아니, 저 목사가 말이야 옛날에 받았던 은혜 그대로 머물러 있네. 옛날에는 내가 그것으로 기뻐하고 좋아했는지 모르지만 아이고 걱정이 된다. 나는 너를 구원해서 조금이라도 옛날의 모습이 아니라 그때 받았던 은혜로 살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점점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죠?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죠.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자신의 얘기를 지금 가지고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. 나는 달려가고 있다. 나는 이 자리에 지금 얻은 거, 내가 옛날에 알았던 하나님, 그것으로 만족할 수 없다. 여기에 머물 수 없다. 그래서 오늘 12절에 그렇죠? 나는 달려가노라 말하고 있습니다. 또 14절에도 마찬가지예요. 나는 이미 얻었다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는다. 내가 예수님을 알고 또 알았다. 그래서 경험했다. 여기로 내가 만족할 수 없다. 뭐라고 하죠? 달려가는데 푯대를 향해서 내가 달려가고 있다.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. 흔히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. 바울이요, 그죠? 자신을 누구라고 합니까? 12명의 사도, 나도 사도다.
바울이 왜 이렇게 말합니까? 사도가 되려면 두 가지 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첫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야 합니다. 둘째는 뭡니까? 예수님의부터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아야 사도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바울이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한다는 겁니다. 첫 번째, 예수님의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어요, 안 만났어요? 만났어요. 어디서요? 다메섹 도상에서 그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눈이 멀어져 버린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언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어요? 바울이 언제 예수님부터 가르침을 받았어요? 다른 사도들은 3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예수님 만나고, 그죠? 가르침을 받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신학자들은 말합니다. 다메섹 도상에서 딱 두 마디를 들었지만 그때 모든 가르침을 받았다고. 그래서 바울의 용어들을 여러분 성경에 보십시오. 예를 들면 베드로가 말하는, 그죠? 베드로 서신이 있고 야고보가 말하는 야고보 서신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가 바울 서신에 녹아 있어요. 그들이 말하지 못한 예수님에 대한 용어들, 그죠? 하나님의 지혜다, 예를 들면 하나님의 아들이다, 이런 용어 다른 사람들이 안 씁니다. 사도들이 안 씁니다. 그런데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지혜다, 이 높은 깊은 얘기들을 바울만이 해요. 그처럼 바울처럼, 그죠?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깊이 깨달은 사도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없습니다. 그러게 바울이 흔히 얘기하기를 나는 다른 그 어떤 사도보다도 못한 자인지는 모르지만 나도 사도다. 그리고 나는 다른 사도들과 만나면서 가르침을 받았냐? 한 번도 그런 적 없다. 다른 사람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누구로부터요? 예수님으로부터 난 직접 가르침을 받아서 이 복음을 너희들에게 전한 거다. 다른 사람의 영향 하나도 받지 않았다. 바울이 얘기하고 있고요. 그래서 바울이 다른 어떤 사도들보다 더 많이 누구를요? 예수님을 많이 깨달은 자가 지금 바울인 것입니다. 근데 그 바울이 지금 뭐라 그래요? 난 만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이 속에 머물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다른 사도들보다 내가 예수님을 더 많이 알고 있지만 이것으로 내가 안 된다. 죽을 때까지 이 마지막 순간, 여러분 빌립보 서신이 쓰여질 당시만 해도 바울은 잘 몰랐어요. 그리고 확신이 있었어요. 내가 감옥에 나가서 다시 살게 될 거다. 근데 이 빌립보 서신이, 그죠? 옥중서신이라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의 마지막에 지어졌던 서신이라고 합니다. 바울이 마지막 순간에도 뭘 소망하고 있어요? 나는 주님을 아는데 목숨을 걸었고, 그리고 여기까지 알았던 걸로 내가 만족한다고요? 만족할 수 없다. 바울이 고백합니다. 특별히 여기 12절에 보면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, 여러분 사냥개를 보셨습니까?
사냥개가 사냥물을 딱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합니까? 처음에는 냄새를 따라서, 그죠? 뭐 주인보다도 앞서갈 수 있지만 사냥물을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합니까? 달려갑니다. 오직 그것만 보고 환경이 어떠하든지, 그죠? 가시가 있든지 그거 상관하지 않습니다. 오직 그 목표물을 향해서 미친 듯이 달려가는 사냥물, 그죠? 사냥개처럼 지금 그 표현인 것입니다. 내가 주님을 지금 아는 거, 그리고 경험한 거, 그리고 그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얻은 것, 이것으로 내가 만족할 수 없다. 마치 사냥개가 그 사냥물을 보는 순간에 미친 듯이 달려가듯이 나도 지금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내가 달려가리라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4절에 더 특별히 말하고 있습니다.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요. 여러분, 흔히 말하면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. 여러분, 100m 달리기 하는 거죠. 올림픽 경기 보셨죠? 그때 땅 총소리 나는 순간에 폭발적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? 제일 먼저 달려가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여기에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내가 달려간다고 말하는데 마치 이거와 똑같습니다. 여러분, 100m 경주할 때 근육을 어떻게 합니까? 온통 그 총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한순간에 달려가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집중합니다. 그리고 100m 경기에서, 그죠? 숨을 쉽니까? 이 숨조차도 방해가 되니까 200m도 그런다 그래요. 200m 경주에서도 원래 경주를 하는, 그죠? 이 선수들은 뭐 합니까? 숨을 한 번도 안 쉽니다. 숨 쉬는 나라고 여기에 에너지가 뺏겨서는 안 되니까 근육이 이것으로 인해서, 그죠? 자기 달려가는 이 온 힘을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오직 푯대를 향해서 내가 달려가노라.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노라. 바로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. 방해될 수 있는 모든 것 다 내버리고 오직 내가 예수님을 경험하고 알 수만 있다면 내가 여전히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소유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내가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바울이 달려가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해요. 구원받은 우리에게 기도해요. 여러분들 저를, 그죠? 이 죽음에서 건져낸 것으로 하나님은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뭐 하기를 원해요? 어린아이로 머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. 옛날에 받았던 은혜로 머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. 그 추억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. 옛날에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뭐 하기를 원해요? 더 성숙한 사람, 더 주님께 가까이 있는 사람, 주님을 경험하고 사는 사람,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더더욱 그래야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죠? 예전에 가끔 보면 TV에 보면 이 연예인들 옛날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연예인들이 어떻게 하죠?
막 옛날 사진을, 그죠? 연예인들을, 그죠? 자기 앞에서 막 보여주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가지죠? 어떻게 하죠? 아, 왜 이렇게 보여주냐고 막 얼굴을 가리거나 막 그 사진을 빼앗잖아요. 옛날에는 그 모습이 좋겠는데 발전하고 발전하고 보니까 뭐 한 것처럼 보여요? 보기 싫은 것입니다. 부끄러운 것입니다. 그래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옛날에 그 은혜가 그때는 좋았는지 모르지만 지금의 시대가 달라진 것입니다. 지금 우리는 다르게 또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오늘 옛날에 그 누룽지를 먹듯이 구수한 맛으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더더욱 그렇습니다. 오늘 우리는 연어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왜요? 우리는 세상 물결을 따라서 흘러가는 존재가 아니라 뭐 해야 되는 존재이죠? 세상 물결을 거슬러서 올라가야 되는 존재. 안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 할까요? 세상 물결에 흘러가 버리는 존재입니다. 그러기에 오늘 이 바울의 요청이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. 오늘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. 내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경험한 것으로 만족할 수 없다. 누룽지를 긁어먹듯이 그런 신앙이 되지 말아야겠다. 하나님은 나에게 성숙과 성장을 원하시는데 그러한 사람으로 되어서 하나님이 또 경험되어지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어떻게 일하실까 그 소망함이 커져지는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 우리여야 합니다. 과거의 경험으로 머물지 마시고 과거에 구원받은 것으로 머물지 마시고 이쯤 하면 되었지. 우리 권사님들 그러시죠. 나이 드신 우리, 그죠? 연로하신 우리, 제가 볼 때는 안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갈렙부, 우리 희망부를 보면 오히려 더 앞장서서 하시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나 많은 분들이 나이가 점점 들수록 이제 이 정도 하면 됐지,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. 바울이 오늘 도전합니다. 그리스도인은 여기가 전부이다. 여기서 멈춰야지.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. 왜요? 세속의 물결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를 밀어넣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거슬러가는 연어가 되셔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마치 사냥감을 발견하듯이, 그렇죠? 보이는 족족 온 힘을 기울이고 푯대를 향해서 끊임없이 지금 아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. 그래야만, 제가 예전에 그 유치부 사역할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우리 선생님들이 다 고백이 뭐냐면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다고. 왜 이 문제가 일어났겠습니까? 여기로 거쳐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 그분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다, 그렇게 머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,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. 바울이 주님의 마음을 알기에 여기 머물 수 없습니다. 다른 그 어떤 사도보다도 예수님을 많이 깨닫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경험하며 나눠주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오늘 도전하여 주십시오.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. 내가 주님을 알고자, 주님의 사람 되고자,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주님의 뜻을 따라서 오늘 또 여기에 내가 서 있습니다. 그런 도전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. 주님이 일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